사랑아 놀자 우리 친구들 안녕. 언니 오빠들도 안녕. 동생들도 안녕. 사랑아, 이번에 아주 재미있는 캔디가 나왔다면서요?
바로 퍼니 마우스 캔디예요.
퍼니 마우스캔디 요즘 네. 난리 났어요, 우리 친구들한테.
맞아요.
바로 이 마우스캔디 모양이 이래요. 너무 재미있죠, 여러분?
네, 이걸 끼고 친구들은 할로윈 날 아, 난 귀신이다 이러고 놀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요. 자세하게 보여줄까요? 자, 아직 뜯질 않았는데 이런 모양의, 자, 이런 모양의 마우스 캔디고요.
이건 이거랑 이거예요.
오. 오, 드라큘라도 있네. 와. <laughs> 또 새로운 마우스 캔디가 있어요, 여러분.
아빠한테 있어요.
짜자자잔. 우와, 너무 귀엽죠? 바로 이거는요, 슈렉하고 쿵푸 팬더 마우스 캔디가 나왔고요.
사랑이 거는 고양이랑 펭귄이에요.
<laughs> 자, 이번에 새롭게 나온 마우스 캔디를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재밌을 것 같죠?
네.
먹고 싶죠? <laughs> 우리가 먼저 퍼니 마우스 캔디를 한번 먹어볼까요? 자, 열두 개. 이야. <laughs> 자, 똑같은 게 나올 수도 있고요. 다른 게 나올 수도 있는데, 사랑이가 먼저 한번 까볼까요?
자, 이 드라큘라부터.
자, 과연 드라큘라 나올까요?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고요. 랜덤이에요. 오호.
짜잔.
자, <laughs> 이거는 입술 모양의 마우스 캔디에 이렇게 캔디가 있죠. 사랑이 캔디 물어보세요. 오. 오! <laughs> 아빠는요. 네. 야.
아, 아빠랑 똑같은 거예요.
어, 모양 다르네? 근데 사탕 모양이 달라요. 그쵸?
네.
그리고 사탕에다가 가루를 뿌려 먹는 사탕이에요, 이거는요. 오, 가루가 있어요.
맞아요. 가루를 여기 뿌려서 먹을 수도 있어요. 음! 한번 먹어볼게요. 음! 근데 심어서 되게 맛있어요.
이 마우스 캔디 물어볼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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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여러분, 이 봉지 모양에 있는 마우스 캔디가 들어있는 게 아니에요. 랜덤이에요, 보니까. 이걸 한번 뜯어봐야지. 자. 어? <laughs> 짜자자자. 음.
그럼 사랑이도 열어볼게요.
어. 음, 음, 음,
오! 여러분! 사랑이 듣기 드라큘라예요.
음. 사랑이 드라큘라 나왔어요.
드라큘라.
드라큘라 물어보세요. 우와, 우와, 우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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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드라큘라한테 물렸어요. 와, 이거 재밌다. 자, 이번에는 어떤 게 나올지 한번 볼까요? 자, 아빠는요. 자, 이번에 우와,
어, 새로운 거 나왔어요. 짜자자잔.
아빠는 드라큘라 나왔네.
아! 나한테 또 물리는 거 아니야?
<laughs> 아빠가 먹어봐야겠다.
음, 아빠도 덧니! 덧니가 나올 때까지! 아, 에, 에헤.
어, 드라큘라 또 나왔어요.
또 드라큐야. 아빠는 또 이번에 또 이이에요. 사랑 이거 나왔었어요?
어, 알아요?
안 나왔죠? 이거 사랑이 물어요.
네.
네.
아,
<laughs> 자, 아빠가, 자, 과연? 에? 아, 또 덧니야?
쌍둥이에요.
쌍둥이 할까? 자, 마지막! 짜자자잔.
언니 나와야 돼요.
덧니 나왔다!
소원이 이루어졌어. 어, 사랑이, 여러분 살이 전구 모양이에요.
아빠 대박이야. 오, 그러네. 사랑이도 덧니야?
덧니!
아빠도 덧니인데, 근데 사랑 아빠 대박. 이 안에 두 개, 하나 더 들었었어.
대박!
우와, 두 개 나왔어요. 하나 안에 두 개 나왔어.
대박!
우와, 대박, 대박.
오, 대박!
이야, 사랑 한번 물어볼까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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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안녕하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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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때요, 여러분? 오늘 저 바보 같나요? <laughs> 어, Funny Mouse Candy가 재밌네요, 사랑아.
진짜로요.
음, 이거 사탕도 먹으면서 재밌게 친구들끼리 놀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요, 자, 동물 마우스 캔디를 한번 먹어볼게요. 아빠는 슈렉, 쿵푸 팬더, 사랑이는 펭귄.
사랑이는 펭귄 고양이.
그래요. 그럼 먼저 아빠는 어, 슈렉부터 한번 열어볼게요.
사랑이 고양이부터.
사랑이 고양이. 그냥 모양이 슈렉 입술이에요. 사랑이는 고양이. 아, 우리 한번 열어볼까?
짜잔.
음. 자, 모양은요. 자, 이 모양이에요.
이거.
슈렉하고 사랑이는 고양이.
고양이.
물어볼까요? 어. 음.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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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은 무슨 맛이에요, 사랑아?
딸기맛.
그러면 자, 이번에는 아빠는 쿵푸 팬더, 쿵푸 팬더.
사랑이는 펭귄.
오, 쿵푸 팬더, 사랑. 쿵푸 팬더.
사랑이는 펭귄이.
사랑이는 펭귄. 오, 뒤에는 사탕이 이렇게 있고요. 자, 오, 아빠는 쿵푸 팬더.
사랑이는 펭귄.
펭귄 먹어볼까요? 음. 음, 음, 마우스 캔디. 음. 야, 귀엽다. 재밌다. 자, 재미있는 마우스 캔디를 오늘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사랑 오늘 어땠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왜냐면 사탕도 맛있고 모양도 웃기고 재밌고 귀여웠어요.
네. 맞아요. 요즘 편의점에서 팔고 있으니까 여러분 꼭 한번 이 마우스 캔디 먹으면서 재밌게 놀아보세요. 아셨죠?
네.
자, 저희는 다음 시간에 재밌는 놀이로 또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